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착한녀석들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컨텐츠 때 여러분들이 댓글로 우리들이 해야 할 착한 행동들을 남겨주시면 우리 착한 녀석들이 그 행동을 하기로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 컨텐츠가 조회수가 좀 안 나와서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만회가 안 나오더라, 만회가. 2주 만에 폐지 위기야.
아무도 안 봐. <laughs>
그래서 저희 돌아온 착한 녀석들끼리 심도 깊은 회의를 나눈 결과 돌아온 착한 녀석들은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내년에 뵙죠. 개콘이 21년 만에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착한 녀석들은 21일 만에 폐지야.
행복한 21일이었습니다. 이제 뭐하지?
꿈같은 21일이었습니다. 왜 바쁜 사람 불러다가 사람 마음 들뜨게 해놓고 이렇게들 안 보시는 겁니까? 왜 지지난번 콘텐츠 20만에 나오게 해가지고 사람 마음을 들뜨게 만들었어? 우리들은 생각보다 꽤나 바쁜 사람들입니다. 도둑놈, 오늘 스케줄 뭐야?
우리 딸 유치원 하원.
아, 저 아빠입니다.
유기범, 오늘 스케줄.
등 이두. 시간이 모자라.
왜 이렇게 가뜩이나 바쁜 사람들 사람 마음 들뜨게 해가지고 왜 다시 컨텐츠하게 만들었어? 그동안 우리 돌아온 착한 녀석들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린 여기서 인사드리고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좀 켜. 켜.
켰어.
<laughs> 아령 어딨어?
야생으로 갈 거야.
베어그릴스. 운동이나 해야겠다.
자전거나 타야지. 난 오늘 한마디도 안 했어. 웃기만 했어. <laughs> 이렇게 끝내자고. <laughs> 한마디는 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